안녕하십니까. 행복이 먼저다. 오늘은 끼리끼리 유유상종이라는 제목으로 몇 말씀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주로 쓰는 말이죠. 끼리끼리 유유상종, 그 밥에 그 나물. <laughs> 이렇게 비슷한 부류끼리 모여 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아주 문제가 많은 그런 성격을 가진 사람들 주변에도 친구들이 있습니다. 하이에나도 친구들 있잖아요. 떼를 지어서 다니는 하이에나 떼처럼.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어떤 레벨인지 한 번씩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자, 그럼 끼리끼리 유유상종, 이 말은 틀림이 없는 너무나도 정확한 말이죠. 그 사람 친구를 보면, 그 사람 주변 사람을 보면 그 사람이 어떤 레벨인지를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 주변에 어떤 사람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사람은 걸러내야 되는 체가 있어요. 그 체가 이렇게 있어서 그 체에서 걸러지는 사람이 있고 걸러지지 않고 남아있는 사람들이 있는 거죠. 자, 근데 많은 분들이 단순하게 체, sieve, 그 체만 생각할 수 있는데 그 체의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그 채, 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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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구멍의 직경이 어느 정도냐에 따라서 완전히 달라지는 그런 경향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본인의 마음의 체가 직경이 1cm다. 1cm로 쭉 연결되어 있는 체를 했을 때는 1cm보다 큰 1.2cm, 2cm, 3cm 이 정도가 되는 것들이 다 걸러지게 되겠죠. 1cm보다 작아야지만 이제 걸러내는 거죠. 그래서 본인이 가지고 있는 본인의 체, 그 체의 직경이 어떤가라는 것을 체크해 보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너무나도 선하고 착하신 분인데 이 체의 직경이 너무나도 작아요. 그러다 보니까 걸러내야 되는 사람인데, 그리고 이분하고는 너무나도 격이 낮은, 격이 떨어지는 사람인데도 그 체의 직경이 작다 보니까 걸러내질 못하는 거죠. 그래서 본인이 가지고 있는 이 마음의 체의 직경이 어떤가. 왜냐하면 그 주변의 사람, 매일 만나고 쉽게 접할 수 있는 사람들의 직장이나 모임 이런 거 말고 본인이 이제 만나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의 그 레벨을 보면 본인의 레벨도 정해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가지고 있는 그 마음의 채, 직경이 어느 정도인지, 주변에 왜 이런 사람들이 있지? 난 저 사람하고 너무나도 안 맞고 너무나도 부정적으로 얘기하고 항상 냉소적인 얘기를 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다면 본인의 직경이 너무나도 작은 거죠. 그런 분들은 자꾸 걸러내야 됩니다. 걸러내야지 그런 사람들이 옆에 있으면 끼리끼리 유유상종 그렇게 되는 거죠. 그 조폭 옆에 조폭이 있고 군인 옆에 <laughs> 군인들이 있잖아요. 그렇다고 생각했을 때 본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통해서 본인이 어느 정도 레벨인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행복이 먼저다의 구독자분들은 어떤 분들로 계속 계속 모여지는지에 대해서 잠깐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저희 이 구독자분들이 뭐 49,000분 정도 되는데 댓글을 안 쓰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시죠. 그냥 듣기만 하시는 분들이 거의 대부분이십니다. 그분들 중에는 보통 내공을 가진 분들이 아니 뭐 엄청난 내공을 가진 분들도 많으시죠. 댓글을 많이 쓰시는 분도 계시고 그냥 듣기만 하고 댓글을 안 쓰시는 분도 계시고 정말 몇 년 만에 댓글을 처음 올리시는 분도 계시고 많은 분들이 계십니다. 그런 분들이 다 걸러지고 걸러지고 하면서 지금의 우리 그 구독자분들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소인배들은요, 저희 행복이 먼저다에 들어오면 버텨내질 못합니다. 이거 본인 욕을 계속하는 것 같고 본인이 지발 저린다 그러나요? 지발이 저려서 계속 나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 행복이 먼저다의 최애 직경이 있는 거죠. 그런 분들이 계속 모이지 않나 생각됩니다. 정동님 같은 분은 교장선생님으로 이제 정년퇴임하신 분이신데 이분은 매일 아침 명상의 편지를 써서 독자들에게 보낸다고 하십니다. 얼마나 대단하십니까? 저처럼 이렇게 새치혀로 10분간 떠드는 거랑 편지를 쓴다는 것, 그것은 레벨이 다른 거죠. 이렇게 내공이 깊으신 분들도 계시다는 거죠. 수유치원, 이분도 유튜버신데 자기 어떤 재능을 기부하는 분도 계시고, 어떤 분은 뭐 주식 차트를 연구하시는 분도 계시고, 음악적으로 대단한 분들이 많으십니다. 그 베렌 베른님의 따님이 그 하시는 그 통기타 연주가 있어요. 한번 링크를 몇 번 보내주셔서 들어가 봤는데, 저는 통기타로 저렇게 감미로운 음악을 연주할 수 있구나에 대해서 깜짝 놀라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물론 이제 한예종에 들어갔기 때문에 얼마나 그 타고난 그런 재능이 있었겠어요. 근데 저는 깜짝 놀랐어요. 아, 이 통기타로 이렇게 감미로운 곡을 연주할 수 있구나. 그리고 제가 이분의 대화명은 제가 기억이 나지 않는데, 미국 캘리포니아에서, 캘리포니아 같아요. 캘리포니아 맞는 것 같아요. 그분이 이제 그 악기를 연주하면서 올리시는 그런 유튜브도 계시고, 우리 행복이 먼저다의 그 구독자분들의 레벨은 격이라고 하죠. 상당히 높으십니다. 이런 높으신 분들이 계속 계속 모이는 거죠. 그랬을 때는 거기에는 엄청난 파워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런 댓글들을 올리세요. 아, 여기는 동영상뿐만 아니라 댓글의 수준이 너무나도 높고 너무나도 댓글에서 배울 것이 많다라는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바로 이런 것들이 체의 직경이죠. 직경. 그 체의 직경이 얼마나 넓으냐. 넓으면 넓을수록 작은 것들은 다 걸러내게 되는 거죠. 뭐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물론 사람 위에 사람 없고 사람 밑에 사람이 없지만 끼리끼리 유유상종이라는 것은 뭐 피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돈만 밝히는 사람은 돈이 얼마냐라는 체의 직경을 가지고 있겠죠. 그래서 저 사람은 돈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보다 적기 때문에 우리와 같은 레벨이 아니야 라고 얘기하는 것은 그 사람은 돈밖에 없는 거죠. 채, 명예, 권력 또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거에만 연연을 하다 보면 그게 맞는 사람들끼리 모이고 모이고 사는 거죠. 그렇다면 그런 재력이나 권력, 명예 이런 기준점만 두게 되면 그것이 몰락하게 되면 뭐 너무나도 비참해지는 거죠. 근데 이 행복에 있어서 키워드는 본인의 생각, 삶의 목표, 자신의 가치관, 삶의 어떤 기준점, 그다음 자존감의 레벨, 이런 것들에 의해서 구축이 되기 때문에 남들을 어떻게 배려하고 이해하느냐, 하지만 본인이 당당한 면이 있느냐 없느냐, 이런 여러 가지 요소들이 구성이 되어서 본인의 마음의 체의 직경을 형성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체의 직경이 너무나도 좁은 사람들은 걸러내지를 못합니다. 계속 머물러 있는 거죠. 그 채 위에 머물러 있다 보니까 걸러내야 될 사람인데도 걸러내지를 못하는 안타까운 마음이 있는 거죠. 그렇다면 본인의 그 체의 직경을 넓혀야 된다는 거죠. 그 넓혀야만 그런 사람들을 쉽게 걸러낼 수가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 체에 남아져 있는, 체에 걸려져 있는 사람들만 보지만 정작 우리가 봐야 될 것은 본인의 채, 그 직경이 어느 정도 되는가? 너무나도 작지 않은가? 그것이 작다면 별의별 사람들이 다 걸려지는 거죠. 그 별의별 사람들과 계속 계속 봐야 되는 거죠. 왜냐? 본인의 채, 그 직경이 너무나도 작기 때문에. 그래서 끼리끼리 유유상종이라는 말이 나오지 않나 생각됩니다. 본인이 가지고 있는 체의 직경을 넓히려고 해야 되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는 본인의 생각, 본인의 삶의 목표, 본인의 삶의 기준, 가치관 이런 것들을 다시 한번 생각하고 업그레이드를 하고 본인을 중심으로 생각을 하면서 남들에게 대해서 배려를 하고 이해하면서 그 관계를 점점 업그레이드 하는 것이 바로 그 체의 직경을 넓히는 거죠. 그런 식으로 하다 보면 이 체의 직경이 넓어지게 되면서 쉽게 쉽게 걸러낼 수가 있습니다. 쉽게 쉽게 걸러낼 수가 있고, 사람의 천성은요 쉽게 바뀌지 않습니다. 바뀌지 않기 때문에 바뀌지 않는 사람들의 어떤 그런 레벨에서 본인의 체의 직경으로 걸러내게 되면 정말 좋은 사람들끼리, 정말 대단한 사람들끼리, 정말 내공이 센 사람들끼리 모이게 되는 그런 유유상종 끼리끼리가 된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체의 직경이 어떤가 진지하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녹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